자, 이번에는 because of인데 because of는 품사가 뭐라고 배웠어요?
전치사.
전치사라고 배웠기 때문에 뒤에 일단 기본적으로 오는 건 명사입니다. 그쵸? 음. 우리가 얘하고 같이 공부했던 게 누구였지? Because죠. 자, because는 접속사라서 뒤에 문장이 나온다. 어, 여기까지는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because of하고 똑같은 뜻이 있는 게 없을까? 있죠. 누구누구 있다고 했죠? because of랑 같은 거? 그렇죠. Due to 또 어, owing to 하나 더요? 음. Thanks to인데 이건 때문에보다는 뭐뭐 덕분에가 좋아요. 고마워다 아니야? 그래도 많지 요즘에. Because는 똑같은 거 뭐뭐 있다고 했죠? 어, since도 있죠. 맞아요. Since도 있고요. 또 누구도 있다고 했죠? As도 있어요. 뭐뭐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 나중에 조금 더 공부하다 보시면 뭐도 있을 거냐면 now that 이런 것도 볼 겁니다. 네 개예요 그러면. 자, 그럼 우리가 이제 because하고 because of는 차이점을 봤고 공통점은 뭐냐? 공통점도 있어요. 잘 봐요. 선생님 이렇게 하라고 했죠? 일단 because를 보여줄게요. 앞에서 문장이 나오고 because를 썼어요. 그리고 나서 문장을 썼죠? 이 그림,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접주동 부사절. 여기는 주절. 기억하죠? 접주동 부사절을 주절하고 위치를 바꿀 수 있겠죠? 그럼 바꿨으면 어떻게 되지? Because를 접속사 먼저 쓰고 주어, 동사, 그리고 나서는 컴마를 찍어야 됩니다. 앞에다 쓸 때는 접주동 부사절을 썼다면 컴마를 찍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무슨 절? 주절. 자, 그럼 위에 것과 밑에 거는 차이점이 뭐라고 했죠? 중요한 포인트가 다르죠. 이 because를 중간에 쓰게 되면 앞문장 내용이 뭐라고 했지? 이게 결과죠. 여기가 원인, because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원인이에요. 뭐뭐 때문에니까. 접주동 여기 뭐겠어 그럼 또? 여기가 원인, 얘는 결과겠죠. 자, 해석은 달라지지 않지만 강조점이 다르다. 이렇게 쓰면 누굴 강조한 거예요? 원인을 강조한 거고. 이렇게 쓰면 누굴 강조한 거죠? 결과를 강조한 거예요. 뉘앙스가 달라요. 알겠죠? 자, 위에는 예문으로 확인을 좀 해볼게요.
Because of도 똑같아요. 그냥 뒤에 명사가 왔냐 문장이 왔냐의 차이점은 있지만 이 원인과 결과라는 건 똑같아요. 이걸 인과관계라고 하고 나중에 독해 문제 풀다 보면 이 인과관계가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잘 나와요. 좀 봐봐요. Many Koreans became interested in 하는데 became interested in 숙제, 숙지하시면 돼요. 어디 어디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자, because of 중간에 왔죠? 앞문장 뒤에 뭐였어요?
원인.
음, 관심 가지게 되었다가 결과. 결과. Because of 뒤에가 이게 원인이죠. 이게 원인, 얘가 결과예요. 뭐 때문에? 너의 책 때문에. 다음에 because of 나왔네. 이 컴마까지 무슨 구?
부사절.
부사구. 적을 수 있죠? 부사구의 내용이 뭐야? 원인. 얘가 원인. 주절은 결과. 원인은 뭐예요? 시끄러운 음악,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원인. 결과는 잠 못 잤어. 결과. 그럼 중요하게 게 뭐다? 뒤에가 더 중요하다. 너의 책이 중요한 거고 잠 못 잔 게 중요한 거야. 내용이 됐죠? 응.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정리하세요. 원인과 결과라는 거. 자, 다시 한번 책에서 뭐라고 써놨냐면 because of가 전치사라고 쓰시면 전치사 뒤에는 당연히 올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두 가지예요. 명사 또는 동명사라고 했죠. 두 가지 기억해요? 다시 한번 전치사 뒤에는 뭐 올 수 있다? 명사 또는 동명사. 됐죠? 자, because of the car accident. 자동차 사고 때문에 원인. 됐죠? 명사. Because of the snow. 눈 때문에 원인. 됐죠? 명사. 아, 됐나요? 그 다음 because of하고 똑같은 의미로 쓰이는 접속사 because는 뒤에 누가 나온다? 주동이 온다. 그걸 우리가 무슨 절? 부사절. 얘는 부사구, 얘는 부사절. 됐죠? 적으세요. The festival was cancelled because of bad weather라는데 이 악천후예요. Because of 다음 뭘 썼죠 지금? 명사 썼죠. 근데 이번에 뭘 썼나 보세요. Because 다음에 문장 썼죠. 그죠? 접속사. 아. 차이점 알겠어요? 이걸 부사구, 이걸 부사절. 자, 마찬가지 부사구를 앞에다 쓰게 되면 because of 다음에 부사구 여기 보이죠? 컴마 찍은 거 마찬가지 부사절도 마찬가지 컴마 찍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사구, 부사절. 여기가 원인, 뒤에가 결과. 똑같죠? 내용 정리 끝났죠? 어, 오케이. 메모리 하시고 시험 잘 보세요. 음.